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내셨나요? 어쩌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마주하며 지치고 힘든 하루를 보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함께 새로운 용기와 활력을 심어줄 특별한 이야기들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길잡이가 되어 고단한 마음을 어루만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내면의 힘을 북돋아줄 단 한 문장, 바로 마음을 치유하는 한 문장을 찾아 떠나는 의미 있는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도전과 마주하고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역경 속에서 좌절의 늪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세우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작은 희망의 불씨와도 같은 한 문장의 강력한 힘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 마음속 깊이 울림을 주는 그런 보석 같은 문장을 발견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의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이제 당신의 마음을 치유하고 새로운 열정과 희망으로 가득 채워줄 명언의 세계로 저와 함께 깊이 탐험해 볼까요? 먼저 고단한 삶에 지쳐 쓰러져 있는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 안아주고 위로해줄 명언들부터 차분히 만나보겠습니다. 때로는 수천 마디의 공허한 말보다 짧지만 강렬한 한마디가 훨씬 더 큰 위로와 힘이 되기도 합니다. 마치 어두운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이 희망을 속삭이듯 삶의 가장 힘든 순간에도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않도록 이끌어주는 그런 값진 명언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가장 어두운 밤에도 과연 별은 빛날 수 있을까? 이 말은 우리에게 어떤 깊은 의미로 다가올까요? 삶의 가장 깊은 어둠과 절망 속에서도 우리는 언제나 작은 희망의 불빛을 발견할 수 있다는 숭고한 진실을 상기시켜줍니다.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는 희망이라는 이름의 별을 찾을 수 있고 그 빛을 따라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이죠. 이어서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는 보편적인 진리처럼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과 시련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결국에는 우리를 더욱 강인하게 만들고 더 큰 성장을 위한 소중한 밑거름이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겪고 있는 아픔과 어려움은 당신을 더욱 단단하게 연마하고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줄 소중한 경험과 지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넘어지는 것은 결코 실패가 아니다. 다시 일어서지 않는 것이 진정한 실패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좌절의 순간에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꺾이지 않는 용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인생은 수많은 넘어짐과 그 넘어짐을 통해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중요한 것은 넘어졌을 때 그 자리에 주저앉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픔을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와 의지를 내는 것입니다. 그 용기만이 진정한 실패를 막을 수 있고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또한 인생은 곱셈이다. 어떤 찬스가 와도 내가 제로면 결과는 제로다. 이 말은 우리의 꾸준한 준비와 끊임없는 노력의 중요성을 그 무엇보다도 강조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회와 행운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내가 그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 기회는 아무런 의미 없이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스스로를 끊임없이 갈고 닦고 내면의 역량을 키우며 준비하는 것만이 찾아온 기회를 성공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하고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힘들다고 쉽게 외치지 마라. 과연 누가 당신의 어려움을 진심으로 알아줄까? 슬프다고 쉽게 울지 마라. 과연 누가 당신의 고통을 대신해 줄까? 이 명언은 때로는 외부의 도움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의 힘으로 어려움을 극복해야 한다는 냉철한 현실을 보여주면서도 동시에 우리 내면의 강인함과 독립성을 일깨워줍니다. 스스로의 고통과 슬픔을 묵묵히 이겨내며 더욱 성숙하고 단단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삶의 태도이자 성장의 과정일 것입니다. 이 위로의 명언들처럼 삶의 힘든 시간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안에 숨겨진 무한한 강인함과 회복 탄력성을 믿으세요. 이제 다음으로 지쳐있던 당신의 열정을 다시 활활 불태울 강력한 자극과 명확한 동기부여를 주는 명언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삶의 추진력을 잃었을 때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은 바로 내면 깊숙이 울림을 주는 강력한 자극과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명확한 동기부여입니다. 마치 깊은 잠에 빠져있던 거인을 깨우듯이 우리의 잠재력을 한계 없이 끌어내고 흔들림 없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그런 강력한 말들입니다. 한번 깊이 성찰해 보세요.
꿈을 향해 용기 있게 날아가라. 설령 바람이 멈춘다면 내 자신의 두 팔로 힘껏 저어라. 이 명언은 우리에게 어떤 가슴 벅찬 메시지를 던져줄까요? 꿈을 향해 나아가는 길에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치고 외부의 도움이나 환경적인 지지가 사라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스스로의 내면의 힘과 의지로 그 모든 난관을 헤쳐나갈 용기와 끈기를 가져야 함을 역설합니다. 외부 환경에 쉽게 좌우되지 않고 자신의 굳건한 의지와 노력으로 목표를 향해 멈추지 않고 나아가라는 강력한 자기 주도적인 메시지입니다. 또한 오늘 작은 한 걸음도 걷지 않으면 내일은 훨씬 더 멀리 뛰어야만 한다. 이 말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현재의 순간이 얼마나 소중하며 지금 이 순간의 작은 노력이 미래를 어떻게 결정하는지를 날카롭게 일깨워줍니다. 오늘 해야 할 중요한 일을 게을리하고 미루면 결국에는 더 큰 부담과 압박으로 돌아와 우리를 짓누르게 됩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망설이지 말고 작은 한 걸음이라도 용기 있게 내딛는 것이 밝은 미래의 나를 위한 가장 현명하고 확실한 투자입니다. 그리고 성공은 결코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인 종말이 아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불굴의 용기다. 이 명언은 성공과 실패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적인 관점을 근본적으로 재정립하게 합니다. 일시적인 성공은 그저 잠시의 결과일 뿐이며 한 번의 실패 역시 삶의 끝이 아님을 분명히 말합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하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불굴의 지속할 용기입니다. 이 끊임없는 용기야말로 모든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며 우리를 진정한 성장으로 이끌 것입니다. 멈추지 않는 뜨거운 열정과 끈기가 있다면 어떤 난관도 기꺼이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깊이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굳게 믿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삶의 깊고 오묘한 지혜를 담은 감동적인 조언들을 통해 당신의 인생을 겸손하게 되돌아보고 더 나은 그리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이 조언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 순간 마주하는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에서 현명한 길을 밝혀주고 삶의 본질적인 의미와 가치를 성찰하게 하는 귀중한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한 번쯤은 이런 심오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인생은 BBIRTH, 탄생과 DEATH, 죽음 사이의 수많은 CCHOIC 선택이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삶이라는 것이 곧 무한한 선택의 연속임을 깊이 깨닫게 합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크고 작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며 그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의 인생이라는 큰 그림을 완성해 나갑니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과 방향, 그리고 궁극적인 행복의 형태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을 신중하게 여기고 지혜로운 판단을 통해 현명한 선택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무엇보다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자신의 모든 선택과 결정을 굳건히 믿으세요. 이 말은 자기 존중감과 자기 신뢰의 절대적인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스스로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 어떤 외부적인 성공이나 부와 명예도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만족감을 가져다 줄 수 없습니다. 자신의 선택과 결정에 대한 확고한 믿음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굳건하고 안정된 태도를 만들어주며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고 동시에 미래를 위한 철저한 준비를 게을리하지 마세요. 이 조언은 우리가 과거의 실수에 얽매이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현재라는 소중한 순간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명확히 알려줍니다. 지금 이 순간에 모든 열정과 노력을 쏟아부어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충실하고 완벽한 미래 준비이며 현재의 꾸준한 노력이 모여 우리가 꿈꾸는 밝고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은 마치 기러기가 눈 덮인 진흙밭에 정성껏 발자국을 남기는 것과 같다. 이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비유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 우리의 모든 행동이 우리 삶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타인에게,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 어떤 형태로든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후회 없는 삶을 위해 의미 있고 아름다운 발자국을 남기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매 순간 선택의 연속인 인생에서 긍정적이고 지혜로운 선택을 통해 당신만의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능동적으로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삶의 진정한 주인이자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창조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따뜻하게 위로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강렬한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이 세상 어딘가에는 언제나 당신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당신의 무한한 잠재력을 굳게 믿어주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 스스로가 당신 자신을 믿고 변함없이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